반갑습니다. 낚시형입니다. 오늘 또 낚시형 밴드에서 또 오늘 6분. 아, 반갑습니다. 예. 예, 오늘은 진해 속천항에 있는 뽀빠이피싱 타고 오늘 도다리 낚시하러 또 나갑니다. 안 그래도 간만에 또 나가네요. 안 그래도 와, 벌써 사람들 다 왔네 벌써. 이야, 출항은 아침에 7시 시작하고요. 그리고 또 포인트 나간다 한 3, 40분이면 나가니까 또 낚시하기 참 편합니다. 안 그래도. 네, 오늘 뽀빠이피싱 타고 또 진해 도다리 낚시 출조합니다. 안 그래도 진해 오랜만에 왔습니다. 안 그래도. 야, 여기는 배에서 이렇게 딱 이런 거 썰어주면 됩니다. 야, 신선하다 신선해. 야, 그렇네. 간단하게 또 먹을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와, 진짜 먹을 거 많네.
사용하시면 됩니다.
야, 뭐 편의점 차려놨나 여기도. 와, 한강라면 끓여 먹는 데도 있고 보니까 배 편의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보니까 얼음 제빙기까지. 이야,
오뎅 하나 먹어도 돼요?
손님들 맛있게 따끈따끈한 밥 먹으라고 이렇게 밥솥까지 다 있네요. 야, 멋지네 문구가. 와, 와, 뽀빠이피싱 타시면 이렇게 오뎅탕 맛있게 우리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.
출항했습니다.
살아있네.
동쪽이 도착하시고.
도다리 낚시할 때도 역시 럭키스톤 이거 필요합니다. 안 그래도 예, 오늘 밴드분들하고 같이 나눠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옆집 형 독하네. 아침부터 무슨 얼음 아이스로 조지노. 오, 아이스로 작살내네. 직이네 여기. 예. 예, 포인트 도착해가지고 이제 진해 도다리 낚시 올해 처음 해봅니다. 안 그래도. 아.
와, 보리멸, 보리멸. 감이 안 온다 이거.
오, nice shot. Nice shot.
왔다 왔다. 새끼 왔다 새끼.
얻어 걸린 거. 방생 아니에요? 방생 아니에요?
뭐 쌍거리 하셨어요? 우와. 이야, 씨알 좋다. 감사합니다. 이야, 이런 게 올라와요. 우와, 사이즈 봐라. 이야, 큰 거 올랐다.
안 돌더라.
이야, 도다리 올라오네. 와. 야, 오늘 해물밥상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. 안 그래도. 와.
조금만 넣으면 되나?
잘 나옵니다. 안 그래도. 와, 식사 보세요. 와.
아직 고기 안 나왔는데? 하나 더 있던데요?
어, 나올 거야, 나올 거야. 아, 덜 나왔습니다. 덜 나왔어. 아직 세팅 다 안 했습니다. 어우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역시 뽀빠이네. 야, 이거 먹으러 왔죠. 이거. 우리는 낚시하러 온 거 아니죠? <laughs> 낚시하러 온 거 아닌 것 같은데.
입맛 보고 눈맛 봐서면 되지 뭐.
야, 정말 잘 나온다.
10개 뺐는데.
뽀빠이피싱 오시면은 식사 이런 거 자주 먹습니다.
다 된 것 같은데요?
이야, 잘 나온다, 잘 나와. 이야. 사장님 장어이네 오늘. <laughs> 우와. 그냥 담가놓고 있었지 계속. <laughs>
네.
야, 뭐 이런 것도 자꾸 그러노.
나 집게 없는데?
어? 나도 없는데.
쑥입니다, 쑥임이. 와, 이거.
예선지해. 지금이 바로 떠날 시간. 낚시형 신나게 let's go. 함께라면 대물도.